안녕하세요. 제가 가디건을 뜨개를 시작했어요. 한 이틀 전에 시작을 했거든요. 이만큼 떴어요. 이만큼. 지금 목부터 떠내려가고 있는 건데 이제 한동안은 이걸 뜨면서 이야기를 할 것 같아요. <laughs> 네, 제가 요즘에 뜨개질을 엄청 열심히 하지 않아서 언제 끝날지 기대가 됩니다. <laughs> 몇 달을 가지고 갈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도 열심히 뜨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지금 이 뿌띠니트 Novice Cardigan을 뜨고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laughs> 얘기가 있어요. 며칠 전에 이제 패턴을 샀는데 페이팔로 결제를 했거든요. 근데 도안이 안 들어온 거예요. 잘못됐나 이제 고민을 하다가 다시 결제를 했어요. <laughs> 그래서 다시 결제를 해봤더니 이번에는 잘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페이팔에 클레임을 넣었어요. 그랬더니 얼마 안 있다가 뿌띠니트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메일로. 자기가 연락을 받았다면서 도안을 첨부를 해서 보내준 거예요. 아, 근데 나 이거 도안을 내가 다시 샀다. 그래서 내가 지금 도안을 가지고 있고 나는 이거를 환불을 원한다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당연히 해주겠다고 하면서 혹은 다른 도안이 필요하면 다른 도안을 주겠다 그러는 거예요. 때마침 뜨고 싶었던 도안이 있어서 도안 이름을 보러 뿌티니트에 들어가 봤는데 새 도안이 또 나온 거예요. 근데 또 이제 여름 티인 거예요. 여름 티도 떠보고 싶었었고 무늬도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서 나 이거 도안 원한다고 그러니까 그거를 줬어요. 그리고 도안을 받자마자 이제 실을 막 구매를 했죠. 이제 장바구니에 막 넣었어요. 하얀색 크림색 가디건도 있는데 그 실이 품절이었거든요. 독일 사이트에 그것도 재고가 5개밖에 없었어요. 프랑스 사이트에다가 실 재고 들어오면 연락 달라고 메일도 쓰고 했었거든요. 근데 연락이 없는 거예요. 근데 언제 들어오지? 이제 막 그러고 있었는데 실 구매하면서 보니까 재고가 있는 거예요. 메일 확인해 보니까 4일 전에 메일이 오긴 왔었더라고요. 근데 제가 확인을 못했던 거였어요. 그래서 아무튼 다행히 제가 딱 확인했을 때 재고가 딱 10개가 있는 거예요. 실이 10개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실 10개를 사고 모헤어 실도 필요해서 모헤어 실도 같이 구매를 하고 바늘도 필요해서 <laughs> 바늘도 구매를 하고 뭐 또 이것저것 막 구매를 했어요. 220유로 넘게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실이 품절될까봐 누가 사갈까봐 막 급하게 막 결제를 했어요.
신랑한테 얘기도 안 하고 <laughs> 막 급하게 결제를 했어요. 제 메일도 제가 확인을 잘 안 해서 신랑이 확인을 해주거든요. 메일이 온 거를 보고서는 아, 실 샀구나 싶었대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실을 샀습니다. 도안 두 개에 해당하는 원작 실을 다 산 거죠. 색깔이 조금 비슷해서 좀 아쉽기는 했었는데 제가 좋아하는 색깔의 실들이거든요. 빨리 배송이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계속 매일 확인하고 있어요. 언제 배송이 되지? 그래서 <laughs> 어제 샀는데. <laughs> 그래서 지금은 이 새로운 가디건을 시작을 해서 뜨고 있는 중입니다. 이 실이 제가 얼마 전에 떴던 그 조끼 실이랑 똑같은 실이거든요. 근데 조끼는 하얀색이었고 이거는 이제 좀 회색이랑 흰색이랑 좀 이렇게 섞여 있는 색깔, 회색 색깔인데, 근데 이게 떠지는 게 느낌이 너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지금 느낌이 너무 좋아서 너무 만족하면서 뜨고 있어요. 이게 실마다 이게 좀 느낌이 다른가 봐요. 몇 달 전에 덴마크 제품의 콘사를 구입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그걸로 애기 옷도 만들고 제 거도 만들고 했는데 걔도 같은 실에 다른 색깔인데 그것도 좀 느낌이 달랐었어요. 떠지는 느낌이라던가 편물이. 얘도 좀 다른 것 같아요. 기분 탓인가? 이게 훨씬 더 예쁘고 더 이렇게 더 도톰하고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만족하면서 뜨고 있고 결과물이 기대가 되고 있어요. 제가 요즘에 기분 좋은 일이 있어요. 거실에 이제 커튼이 있는데 <laughs> 제가 한번 세탁을 하고 나서 커튼이 짧아진 거예요. 짧아지고 쭈글쭈글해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두 번이나 다렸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려도 안 펴지는 거예요. 그 쭈글거리는 게. 세탁한 후로 맨날 그 거실 커튼 보는 게 너무 너무 속상했어요. 진짜 신랑이랑 있는 대로만 늘려보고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도 안 돌아오더라고요. 재작년에 어머님이 여름에 이제 오셨을 때 선물로 사주신 거였어요. 다 돌아다녀 보다가 너무 마음에 드는 이제 커튼을 찾았는데 주문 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가격이 600유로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되게 비쌌어요, 커튼이. 주문하고도 한 달 넘어서 받은 거거든요. 집에 설치했을 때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커튼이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세탁을 한번 하고 줄어들고 막 쭈글쭈글거리고 하니까 너무 속상한 거예요, 볼 때마다.
그렇게 한 1년 좀 안 됐을까? 그러다가 이제 제가 얼마 전에 그 스웨터를 하나 뜨고 세탁을 해서 탈수를 시키려고 세탁기에 잠깐 탈수를 돌린 적이 있는데 그 세탁기가 좀 이상했었는지 탈수해서 제대로 안 돌아간 거예요. 거기서 엄청 오래 있었어요. 세탁기 안에서. 그래가지고 그 옷이 줄어들었었거든요. 너무 속상했어요. <laughs> 그 줄어든 니트를 다시 보관하는 방법을 찾아보니까 린스로 이렇게 보관하는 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늘어났어요, 니트가. 저거 커튼도 린스를 해가지고 하면 좀 늘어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다시 빨아보자 싶어서 다시 했어요. 근데 더 심해진 거예요. 쭈글거리는 게. 아, 오빠 이거 망했다. 그러다 안 되겠다. 이제 막 이러면서도 조금씩 이제 잡아당겼죠, 밑에를. 그러니까 잡아당기니까 좀 펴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밑에다가 무거운 책을 받쳐보자 해서 좀 늘려보자 해서 책으로 다 이렇게 커튼을 좀 늘려놨었어요. 그 다음날 책을 빼보니까 커튼이 쭉쭉 늘어난 거예요. 이렇게 펴진 거예요. 쭈글거렸던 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진짜 찰랑찰랑한 커튼을 얼마 만에 보는 건지. 근데 그게 볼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고 지금 며칠 지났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laughs> 다시 살짝 쭈글거리는 것 같아요. 다시 책으로 좀 눌러놔야 될 것 같은 거예요. <laughs> 그래도 예전보다 정말 많이 펴졌어요. 정말 많이 펴져서 조금이나마 희망이 보여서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었죠. 지난주에는 택배를 받았어요. 한국에서 어머님이 보내주신 건데 다음 달 되면 어린이날이잖아요. 애기 선물을 이것저것 해가지고 보내주셨어요. 여기는 어린이날이 따로 없거든요. 그래도 선물을 해서 보내주셨답니다. 좀 빨리 보내주신 건데 아직 애기한테 다 보여주진 않았어요. <laughs> 한 달 전에도 어머님이 택배를 보내주셨고 그때는 진짜 김치를 엄청 많이 보내주셨어요. 냉장고에 아직도 김치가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 배추김치랑 그 열무김치랑 파김치랑 엄청 많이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도 엄청 잘 먹고 있거든요. 아, 그리고 며칠 전에 산책 나가려고 애기랑 나가면서 우체통을 확인을 하는데 편지가 하나 와 있는 거예요. 많이 보던 봉투예요. 한국에 있는 친구가 그 연말에 보내주던 연말 카드거든요. 근데 왜 지금 보냈을까 싶어가지고 뜯어서 봤어요. 근데 그게 날짜가 12월 23일인가? 적혀 있는 거예요. <laughs> 이제 내용을 보니까 연말에 쓴 그 카드 내용인 거예요. 근데 지금 4월 말이잖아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늦게 왔지? <laughs> 그러면서도 오긴 오는구나. <laughs> 늦어도 오긴 오는구나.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친구한테 고맙다고 연락을 했죠. 그래서 친구도 엄청 늦게 갔다면서 <laughs> 친구가 생각했을 때는 받고도 연락 안 했다고 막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나. <laughs> 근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이제 신랑한테도 얘기하니까 오빠도 엄청 신기해 하더라고요. 그래도 오긴 온다면서. <laughs> 이런 곳입니다, 프랑스는. <laughs> 제가 <laughs> 연어덮밥을 해 먹었거든요. 근데 그 연어덮밥을 해 먹으려고 무순을 키웠어요. <laughs> 무순을 직접 씨를 불려가지고 발아를 시켜서 키워서 수확을 해서 연어덮밥에 이렇게 올려가지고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laughs> 작년에 이제 한국에서 씨를 몇 개 사왔거든요. 그 중에 이제 무순이 있어가지고 키워서 연어덮밥 해 먹어야지 했는데 정말 성공적이었어요. 이번에 그 꿀키님 레시피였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아직 씨가 좀 남았거든요. 몇 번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두 번째 늘림을 해야 돼서 한번 늘리고, 그리고 이 케이블도 조금 더 큰 걸로 바꾸려고 한번 뜨고 있어요. 집중을 해서 늘려야 하기 때문에 <laughs> 한번 늘리고 왔습니다. 이게 실 때문인지 늘어나는 게 너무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것 같아요. 지난번 스웨터 뜰 때는 늘어나는 게 좀 티가 많이 났었는데 세탁하니까 엄청 자연스럽더라고요. 근데 얘는 지금 뜰 때부터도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관종 언니 유튜브가 있다는 것만 알고 보지는 않았는데 얼마 전에 우연히 봤는데 너무 <laughs> 재밌는 거예요. 거기 이제 신랑분이랑 같이 나와서 하는데 신랑분도 너무 성격이 <laughs> 좋으시고 이지혜 씨도 엄청 재밌으시더라고요. 거기에 이제 나오는 것 중에 시어머니 레시피 중에 김치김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연히 그걸 보게 됐는데 너무 간편하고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해 먹었어요. 그리고 저희 신랑이 김밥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김밥도 맛있게 만들고 잘 만들어요. 저보다 예쁘게 만들어요. <laughs> 신랑이 김밥을 엄청 좋아해서 그 김치김밥을 한번 해봐야겠다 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또 김치가 엄청 많잖아요. 어머님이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laughs> 만약에 그게 아니었으면은 잘 안 해 먹었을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 김치를 많이 먹으면 또 그만큼 김치를 빨리 담궈야 하니까. <laughs> 근데 지금은 김치가 많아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신랑이 먹어보고는 너무 오랜만에 먹는다면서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가 그걸 딱 먹을 때는 이런 게 있구나 싶었거든요. 근데 저도 신랑 얘기를 듣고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엄마가 해줬었던 것 같아요. 그 김치김밥을 먹어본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집에서. 그렇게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오랜만에 김치가 많으니까 다음에 한번 더 해 먹어봐야겠어요. <laughs> 그리고 또 애기 백김치를 담궈봤거든요. 생각보다는 잘 된 것 같은데 애기가 안 먹어요. <laughs> 그걸로 다른 요리를 좀 해주면 좀 먹으려나? 제가 먹어야겠어요. <laughs> 제가 이제 임신했을 때 임신하면 신게 땡기잖아요. 동치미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동치미를 만든 적이 있었어요. 처음으로. 근데 그때 정말 너무 성공적이어가지고 동치미 국수도 해먹고 엄청 시원하게 잘 먹었었거든요. 여름에 새로 이사와서 작년에 또 했었는데 그땐 망했어요. 동치미가 시간이 갈수록 더 맛있어져야 되는 것 같은데 시간이 <laughs> 갈수록 더 맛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초반에만 좀 먹다가 버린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은 아기가 학교를 갔다 왔어요. 프랑스는 만 3세부터가 그 정규 과정이거든요. 아기가 올해 학교에 들어가요. 한국은 그 입학 통지서가 집으로 날라오잖아요. 저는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한국 통지서가 집으로 날라오는 걸로. 근데 여기는 학교 가려면 등록을 해야 돼요. 이제 그 약속을 잡고 미팅을 하고 그렇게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난달인가 지지난달인가 이제 그 등록하는 날짜에 등록을 하고 오늘 이제 예약이 돼 있어서 신랑이랑 애기랑 갔다 왔어요. 코로나 때문에 부모 중 한 명만 방문이 된다 그래서 신랑이 갔다 왔어요. 근데 신랑이 오늘은 이제 오전만 회사를 뺄라 그랬는데 팀장이 쉬고 싶으면 하루 쉬라고 해서 지금 하루 쉬고 오전에 학교 갔다 오고 그리고 잠깐 일 보러 갔다 오고 그리고 지금은 애기랑 놀러 나갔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잠깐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 만 3세부터 이제 학교를 가는데 애기가 11월생이에요. 그러니까 좀 3세 되기 조금 전에 학교를 가는 거예요. 여기는 9월에 학기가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4월 끝나고 이제 5월 되면 5월 되고 바캉스 뭐 하고 조금 지나면 금방 학교를 갈 것 같아요. 이제 시간이 엄청 빨리 지나갈 것 같아요. 학교 가서 이제 그 선생님이랑 미팅할 때 애기가 옆에서 그림 그리고 놀았나 봐요. 그러면서 신랑이 나오면서 종이 하나를 저한테 보여주면서 학교에서 처음으로 그린 그림이라면서 <laughs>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애기가 학교를 가면 이제 저도 시간이 좀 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공부도 더 열심히 하고 <laughs> 뜨개질도 많이 하고 <laughs> 해야지. <laughs> 얘기하면서 뜨개질 했는데 가디건은 지금 이만큼 떴어요. 이만큼. 생각보다 많이 떴는데? 의외로 금방 완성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 대바늘을 한 일주일 만에 잡나? 그렇거든요. 처음 시작할 때는 손이 좀 아프더니 하다 보니까 재밌네요. <laughs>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 또 인사드릴게요. 모두들 안녕히 계세요.